목요일 새마을예술단 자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자, 오늘 이 공연의 어, 사회를 맡게 된 어, 새마을예술단 사무국장 정신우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번 삼월 십일 날 우리가 일 년 만에 장미공원에서 첫 공연을 했는데 그때는 일요일이라서 많은 우리 중랑구민들이 이 공원을 찾아주셔가지고 어, 많은 우리 구민들을 모시고 어, 멋진 공연을 했는데 어, 오늘은 오전에 비가 온 날씨, 아, 날씨 관계로 우리 구민들이 지금 나들이를 많이 안 나오신 것 같아요.
많이 나올 겁니다.
예, 많이 나오실 거예요. 예, 많이 나오겠죠. 아, 그래서 좀 공연하기가 좀 썰렁하지만은 그래도 여기 참여하신 우리 중랑 구민들을 위해서 어, 네 시간 동안 즐거운 시간을 우리 예술단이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하여튼 같이 네 시간 동안 즐겁게 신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 새마을예술단의 어, 대표이사를 맡고 계시는 어, 정의현 이사장님을 모시고 간단히 인사 말씀을 듣고 노래 스타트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의현 대표이사님 모시겠습니다. 많이 박수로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씨도 차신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앞으로 우리 중랑 국민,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왔으니까 또 노래 한 자리 한 번 해줘. 노래 할 줄은 모르는데.
이게 지금 촬영 중이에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는 지금 이거 돌아가죠.
사장님, 삼 번이래요.
이거 빨간
아니요, 이거 안 할 때 사람이 와서 내 땡긴다 그래.
이게 지금 녹화 중이라는 거예요, 이게. 빨간, 빨간 게 지금.
거기서 하, 해달라는 자리 해야 돼요.
이거, 이거 빨간, 빨간 점화가 이게.
내 할 때 내 차례가 삼 번이니까 그때 내, 내 고향 같이 하시면 돼.
녹화, 녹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끄면은, 이걸, 이걸 한번 누르면은 꺼져.
내 나오면 따라 나오면 돼요.
꺼져요. 이제, 이제 내가 좀 이따 꺼져요.
예, 그리고
그리고 어떨 때 끄냐면은,
반장님, 내가 삼 번이래요. 새, 새벽 열사 할 때 나오면 돼요.
검은 연기만
따라 나오세요. 내 나오면은 내, 나, 내 옷만 나오면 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터치 내가
아니, 혼자 해.
독하게 가지고 놓아두고 있다.
아니요. 약속이 돼 있잖아요.
이거는 딱 칠 때만 하고, 이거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이거는 이제, 이제 보세요.
약속이 돼 있으니까 이분하고.
이거는, 이거, 이걸로,
이렇게 밤새워 울어야 잊지 못할 꽃잎.
이거, 이걸, 이거로 밀었다 당겼다, 이렇게 밀고, 당기고, 당기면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또, 이쪽 건 사 톤, 사 톤 밀고, 오 톤 당기는 거예요. 밀 때는 쭉 밀고, 이렇게.
그럼 뒤로 가는 거고.
이제 이거 노래 중간이죠? 이때는 가수한테 주면은 힘들어요, 가수가 체력 관리하기가. 그래서 지켜줘, 이렇게, 딴지로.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지켜주고, 이제, 이제 노래 시작하면 돌아오라고, 이렇게.
사람
돌아오면서, 이제 키워줘야죠?
했다마는
반식으로 키워줘, 이렇게. 이, 이, 이거, 이거로 조정하면 될 것 같아요. 코다하는 거는. 이건 몇 번 하면 습관이 돼요. 요거, 이거는, 이거는 이거 돌아가는 거예요, 계속. 끝, 끝에 있다. 이건 이제 곡 끝날 때나 꺼야, 꺼야지.
끄는 거 어떤 거로 끄라고?
아, 그럼 이따, 이따 보여줄게요.
하나의
안 돼요, 이게. 이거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사랑의 노래를 들려주는 잊지 못할 푸른 꽃잎.
이제 안 돌리려면 밀어줘요, 이렇게. 이제 끝에 이거.